안녕하세요. 고1 강신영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완벽해지고 싶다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인간은 현재 자신의 상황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좋은 것을 꿈꿉니다. 하버드 대학 교수 마이클 샌델이 저술한 완벽에 대한 변론이라는 책은 인간의 욕망이 왜 위험한지, 또 현대 과학의 윤리에 대한 비판과 앞으로의 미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책의 핵심 키워드인 유전공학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유전공학이란 생명공학의 한 분야로 유전자를 조작하는 학문입니다. 저는 유전공학이 제 생활과는 관련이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으니 유전공학은 우리의 생활에 가까이에 있었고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 학문이었습니다. 유전공학을 큰 의미로 보면 아주 옛날부터 시작되어 왔습니다. 개념만 없었을 뿐이지 선사시대 때부터 인류는 이미 인위적으로 생물을 변형시켜 왔습니다. 농작물이나 각종 가축들을 교배와 방목 등을 통해서 야생 상태에 비해 인간에게 이로운 형태로 종을 바꿨고, 각종 미생물들을 이용해서 발효식품을 제조하고 이를 개량하는 것 또한 유전자 조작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책에서 제시하는 유전공학의 두 가지 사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표적인 사례 중 첫 번째는 근육 강화입니다. 단백질 결핍에 의해 몸의 근육이 굳는 유전적 질환인 근이영양증을 완화하거나 노화에 따른 근육 감퇴를 막기 위한 유전자 치료법이 있습니다. 이 치료법에 거부감을 갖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운동선수가 이런 유전학 기술로 신체 능력을 강화한다면 어떨까요? 네, 그 사람은 더 이상 선수로서의 자격을 가지기 어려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과학자들은 쥐의 근육세포에 주입하면 근육을 강화시키고 노화에 따른 근육 퇴화를 막을 수 있는 그런 합성 유전자를 개발해냈습니다. 이 합성 유전자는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건강한 근육을 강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면 운동선수들에게 사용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약물과는 달리 변형된 유전자는 소변이나 혈액 검사로 찾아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이 사실을 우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선수들이 유전적 강화를 활용할 가능성은 이 기술을 둘러싼 윤리적 문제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운동선수들의 유전학적 강화를 왜 금지해야 할까요? 먼저 현재 약물 사용을 금지하는 두 가지 이유가 안정성과 공정성입니다. 첫째, 안정성의 부분에서는 약물은 인체에 해로운 부작용을 야기합니다. 또 둘째, 공정성의 부분에서는 약물을 통해 경기 능력이 향상된다면 다른 경쟁 선수들이 불리하기 때문에 공정성에 위배됩니다. 하지만 만일 근육 강화 유전자 치료법이 안전하다고 가정한다면 근육 강화를 여전히 금지해야 할까요? 공정성의 부분에서는 어떨까요?
이런 부상당한 선수가 손상된 근육을 유전자 치료법으로 복구하는 것이 만약 괜찮다면 유전자 기술로 더 좋은 몸 상태를 만드는 것은 왜 잘못일까요? 이러한 질문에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까 약물 복용을 금지하고 있는 이유에서도 말했듯이 유전적으로 강화된 운동선수는 그렇지 않은 경쟁 선수에 비해 불공정한 이익을 얻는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 말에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유전적으로 남들보다 더 훌륭한 재능을 타고난 이들, 즉 천재는 언제나 존재해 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선천적 불평등이 스포츠의 공정성을 훼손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공정성의 관점에서 보면 유전적 강화로 인한 차이는 선천적 차이와 마찬가지로 나쁜 것이 아니게 됩니다. 이렇게 도덕적 이유로 스포츠에서 유전적 강화를 반대하려면 공정성이 아닌 다른 이유가 필요할 것입니다. 두 번째의 사례는 기억력 강화입니다. 유전적 강화는 근육뿐만 아니라 두뇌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1990년대 초파리의 기억력 관련 유전자 조작에 성공했고 최근에는 똑똑한 쥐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 생명공학 회사들은 인간을 위한 기억력 향상 약물, 즉 인지력 강화제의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약물의 역할은 치료와 강화 양쪽에 걸쳐 있습니다. 기억력 강화에 그렇다면 반대하는 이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이런 이들은 어떻게 주장할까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트라우마나 고통스러운 기억을 잊고 싶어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주장을 또 다르게 생각하면 또 다른 시장을 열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과거에 트라우마나 고통스러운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나는 것을 막아주는 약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억 억제 약물이 널리 사용된다면 병원 응급실이나 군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일상적으로 투여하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주장은 인간이 두 계급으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기억력 강화 기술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사람과 현재에 만족하는 사람들로 나뉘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문제가 되는 것은 만약 강화된 기억력이 유전된다면 인류는 기억력이 강화된 종과 자연적 기억력을 가진 종으로 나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위와 같은 시나리오가 윤리적인 불편함을 일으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책에서는 근본적인 문제를 유전적 강화에 대해 어떻게 평등하게 접근하는가가 아니라 우리가 그 기술을 과연 열망해야 하는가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발전된 유전공학 기술을 치료의 목적에만 활용해야 할까요? 아니면 인간의 정신과 신체를 재설계하여 운명을 개선하는 데에도 적극 활용해야 할까요? 마이클 샌델은 이러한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겸손, 책임, 연대 이 세 가지 중요한 특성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겸손의 부분에서는 만일 생명공학 기술로 인해 스스로 자기 자신을 만드는 인간이라는 신화가 현실이 된다면 재능을 선물로 부여받은 것에 감사하기보다는 자신만의 힘으로 이뤄낸 결과물로 많은 사람들이 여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책임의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유전적 강화가 노력의 의미를 퇴색시키니까 인간의 책임성을 약화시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성은 책임성의 약화가 아니라 책임성의 증폭입니다. 미래의 우리는 상황을 운이나 흐름에 맡기지 않고 선택에 많은 무게를 두게 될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 혹은 부모의 선택으로 커스텀 되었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책임져야 할 것들이 많아지겠죠. 세 번째는 연대입니다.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자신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인식할수록 자신의 인생을 타인들과 공유할 이유가 많아집니다. 유전적 강화가 일상적인 일이 되면 사회적 연대에 필요한 도덕적 정서를 조성하기가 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저도 이 책을 읽은 독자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책에 대한 개인적인 결론을 내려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유전공학을 사용하면 인간의 기준이 모호해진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자신이 자기의 키, 재능, 머리, 얼굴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다면 그것을 과연 사람으로 볼 수 있냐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식물인간이었던 사람이 몸을 유전공학으로 재부팅하게 된다면 그 사람을 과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점점 세상은 로봇과 사람과의 차이가 좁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성경에서는 그분은 반석이시며 그분의 역사는 완벽하나니 이는 그분의 모든 길이 공의이심이라. 그분은 진실하시고 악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며 의로우시고 정직하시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불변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들이 아무리 모든 능력을 총동원해 보아도 완벽과 가까워지기는커녕 완벽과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정말 많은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에게 와닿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앞으로 유전공학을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저의 의견은 확실히 생명공학을 치료 목적 이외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것에는 반대합니다. 하지만 그 기준을 어떻게 정할 것이며 앞으로의 인간들이 어떤 미래를 만들어 갈지에 대해서는 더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의 미래를 열어가는 학생으로서 이 문제를 빼놓고는 미래를 생각할 수 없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은 매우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서 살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의 생각을 붙들고 세상의 많은 윤리적, 도덕적 문제들에 휩쓸리지 않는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구절 하나를 읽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온 세상은 악함 속에 놓여 있다는 것이라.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